김치 보관의 새로운 기준을 찾고 계신가요? LG전자의 오브제 컬렉션 삼이사일 컨버터블 세트 메탈 김치냉장고는 그야말로 혁신적인 선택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은 주방 인테리어와 완벽하게 어우러져 단순한 가전이 아닌 감성적인 소품으로 자리 잡습니다.
Artlist dot i o.
삼백이십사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김치뿐만 아니라 다양한 반찬과 과일까지 여유롭게 수납할 수 있어 가족의 식탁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줍니다. 스마트 기능을 통해 언제 어디서나 냉장고 상태를 확인할 수 있어 안심이 되며 에너지 효율 일 등급으로 전기요금 걱정도 덜 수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설치 서비스가 신속하고 깔끔하게 진행되어 구매 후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정말 좋은 선물이었구나 라는 만족감이 가득한 이 제품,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